네, 우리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3에 있어요. 3. 이거 찾았어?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10절. 네, 아주 성경 찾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또 PPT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가능한 성경 본문을 찾아서 직접 찾아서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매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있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윗의 생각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그 땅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죄송한데 마이크 그거 좀 나오나요?
오늘 생목으로 해야 되겠네요, 오랜만에. 네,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한 주 잘 지냈나요? 네. 이 날씨가 진짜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쵸? 네, 우리 친구들 이때 감기 걸리지 않게 잘 조심하고, 또 우리 친구들 일상생활 하는데, 또 공부하는데 또 감기 걸리면 이렇게 지장이 생기니까 감기 걸리지 않도록 잘 조심했으면 좋겠고, 또 특별히 요즘에 또 코로나가 또 다시 이렇게 재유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내일부터 이렇게 뭐 실외에서는 마스크 벗도록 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 친구들 늘 이 코로나 이렇게 잘 조심해서 매주 이렇게 예배 자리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에 이 다윗의 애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었죠. 다윗의 애가에서 전사님이 슬플 애자가 아니라 사랑 애자를 선택했던 이유 기억하고 있나요? 은선이 기억하고 있어? 아마도요. 좋아요. 먼저 다윗이 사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사울을 슬퍼했다고 했었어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기 때문에 끝까지 사울을 사랑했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나단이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의 아버지가 죽었기 때문에 그렇게 다윗은 슬퍼했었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전사님 마지막에 그렇다면 다윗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사울을 사랑했느냐라고 했을 때 그렇다고 했나요? 아니라고 했나요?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다윗 사랑했나요? 아니었어요. 그럼 어떻게 다윗이 그렇게 원수 사울을 사랑할 수 있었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아, 네, 좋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심으로 사랑했다고 했어요. 다윗은 본인의 능력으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함께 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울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며 사울을 사랑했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계신 하나님과 삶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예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이 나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는 누가 세우나요? 누가 세울까요? 당연히 사람이 세우겠죠? 그런데 특별히 우리나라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의 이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대표자를 세워서 이 나라를 꾸려가고 운영을 해요. 이 대표자는 누가 뽑나요?
그렇죠. 국민이 뽑아요. 하위 씨가 되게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국민이 왜 뽑죠? 이 나라, 그치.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기 때문에, 상당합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네, 그래서 이 나라의 주인이 어떤 한 사람, 우리가 세우는 그 대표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대표자를 세우고 나라를 운영하는 것이죠. 이처럼 한 나라를 운영할 때는 누가 그 나라의 주인인지에 따라서 운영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전도사님이 문제 하나를 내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누가 세울까요? 그렇죠. 당연히 하나님이 세우시겠죠. 그럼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누굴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어떤 일꾼들을 세우실까요? 그리고 그 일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윗이죠. 이 사울에게 쫓기면서 목숨이 위태했던 다윗은 이 사무엘하 2장에서 유다지파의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에는 총 12지파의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 고작 한 지파, 이 유다지파의 왕이 된 것이었어요. 분명히 사울도 죽었고 이제 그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이어서 왕이 되어야 하는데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했어요. 오히려 이 사울 왕가를 재건하려고 했던 그 사울 왕가의 세력들이 이스라엘에서 또 다른 왕을 세웠기 때문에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 중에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의 야망이 있었어요. 사울 왕이 죽었는데 사울 왕가를 재건하려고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야망을 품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넬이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유다는 다윗이 다스리고 이스라엘의 11지파는 이스보셋이 다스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결국 이 아브넬과 이스보셋도 죽게 돼요. 더 이상 이 사울 왕가를 재건할 수 있는, 사울 왕가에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스라엘의 11지파 장로가 자신들의 왕이 죽었으니까, 이 자신들이 다른 왕이 없으니까 다윗에게 온 거예요. 유다를 다스리고 있는 다윗에게 온 거예요. 이 장면부터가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먼저 이 장로들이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되는 이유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본문 말씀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이스라엘 11지파가 다윗의 한 골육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골육은 형제, 가족을 의미하는 단어이죠. PPT 넘겨주세요. 그러니까 비록 이 두 나라로 나뉘어져 있지만 우리의 핏줄은 동일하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은 혈통이 중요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윗이 유다로부터 그리고 우리가 다윗과 한 혈통이다, 한 가족이다라는 것을 얘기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다윗이 왕이 되어야 했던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2절 상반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이 왕이셨고.
네, 먼저 두 번째 이유는 상반절에 있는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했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출입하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출입하다라는 것은 군사적 용어로 이 군대를 지휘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이겼고 블레셋은 다윗과 싸울 때마다 패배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유다지파 사람들만 알고 있었던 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나라를 위해서 용감하게 싸우는 모습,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는 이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야말로 우리의 왕이 되어야 한다고 장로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2절 하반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주권자로 세우실 것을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미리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다윗은 사무엘상 16장에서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게 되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을 택하셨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 장로들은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고백하면서 다윗이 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하는 적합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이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본문 말씀 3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었어요. 어떤 언약이에요? 우리가 이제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습니다 라는 언약을 세웠어요. 다윗이 이제야말로 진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 정말 많이 고생했었죠. 죽을 뻔한 위기도 있었고 자신을 가리고 있던 사울이 죽었지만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의 야망 때문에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지도 못했어요. 사람들에게 왕으로 인정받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끝까지 기다렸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죠.
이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서 가장 첫 번째로 했던 행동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예루살렘 땅, 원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야 하는 예루살렘 땅을 다시 되찾으려고 했어요. 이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됐기 때문에 그동안 이 유다에 있던 헤브론에서 조금 더 이스라엘의 중심부로 수도를 옮기고 싶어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 땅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 중에 여부스 족속이라는 그 민족들이 있는데 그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그 이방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을 다 멸해야 된다. 너희 그들과 같이 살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여부스 족속이 예루살렘 땅에 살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명령을 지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명기 7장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전도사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신 거에 대해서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 거주하게 되었죠. 다윗은 이제 이 땅을 다시 회복하고자 했어요. 그런데 이 여부스 족속이 사는 곳은 요새였거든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보이시나요? 조금 사진이 흐리긴 한데 여기가 이제 그 성벽이 거기 올라가야 돼. 여기가 이제 다윗성, 여기가 이제 그 여부스 족속이 살던 그 성이에요. 다음 사진도요. 네. 여기를 올라가서 이 성을 점령해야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엄청나게 요새여서 공략하기가 너무나도 힘든 곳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부스 사람들이 이 여기를 공략하려고 하는, 이 땅을 다시 되찾으려고 하는 다윗을 향해서 아주 당당하게, 어쩌면 조롱하는 것 같기도 한데 당당하게 얘기를 해요. 우리 본문 말씀 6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니라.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있는 곳이 이만큼이나 요새인데 에이 뭐 아무리 다윗이라고 해봐야 올 수 있겠어? 아마 다윗을 맹인이나 다리 저는 사람이 상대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신들의 이 요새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어떤 장수였어요? 자신보다 어마어마하게 큰 3m에 달하는 그 장수를 물리친 군인이었죠. 그런데 그 다윗에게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우리 족속의 맹인이나 다리 저는 사람도 다윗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얼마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있었을까요? 블레셋과 한 번 싸워서 한 번도 진 적이 없고 골리앗까지 이긴 다윗인데 여부스 족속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죠. 이 말을 들은 다윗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본문 말씀 7절입니다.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우리가 아까 봤던 게 시온산성인데 다윗이 결국 어떻게 했나요? 빼앗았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하는 것은 다윗이 이 시온 산성을 빼앗은 것이 단순히 자신의 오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부스 족속 사람들이 나를 저렇게 공격하네, 나를 저렇게 조롱하네, 오기 때문에 그 성을 빼앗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윗이 이제 순종해서 이뤄낸 것이라는 거죠. 다윗이 한 나라의 왕이었어요. 한 나라의 왕으로서 특히 거북한 그 조롱의 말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그 성을 빼앗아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했다는 것이죠. 9절을 한번 봐보세요. 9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으니라. 그 10절에 이렇게 10절에 나와 있는데 10절을 통해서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결국 여부스 사람들이 자신들이 뱉은 조롱이 자신들에게 돌아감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그 성을 정복하고 성을 더 견고하게 쌓으면서 나라를 견고히 세워갔어요. 전도사님 설교 초반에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다고 했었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기 위해서 어떤 일꾼들을 택하시고 세우실까요? 먼저는 하나님과 한 가족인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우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한 가족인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셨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얼마 전에 구원에 대해서 배웠었죠. 구원이 뭐라 그랬나요? 내가 무언가를 잘해서 얻는 것, 내가 무언가 열심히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나를 택하여 주신 것. 아무 이유 없이, 나의 아무런 공로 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택하여 주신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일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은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도 전쟁이 일어나면 어떠한 상황이든지 불평불만하지 않고 나라를 위해 싸웠어요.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땅을 되찾았었죠. 다윗은 조롱을 받았지만 그것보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는 게 더 중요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끝까지 순종했던 것이죠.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는데 우리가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 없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충분히 세워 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신 우리를 통해서 함께 동역함으로 이 나라를 세워가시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일꾼들, 우리가 방금 살펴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세워가시는 그 나라는 어떤 모습일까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니엘서 2장 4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이게 지금 어떤 내용에서 말하고 있는 거냐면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꿈을 하나 꾸게 되었는데 엄청나게 거대한 신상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머리는 순금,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쇠, 발가락은 뭐 얼마는 쇠, 얼마는 진흙, 되게 기괴한 신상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그것들이 현재 이 시대의 강국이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될 강국을 의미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강국들도 언젠가는 망하게 되죠. 실제로도 그 강국들은 다 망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옛날에 로마, 무슨 말이 있었나요? 모든 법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로마가 어마어마한 강국이었는데 지금은 로마라는 나라가 있나요? 없어요. 강국들은 그 당시에는 강국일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사람이 세우는 세상의 강국들과는 다릅니다.
망하지도 않고요. 사람에게 힘이 있지도 않고 오히려 영원히 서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영원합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어떤 일꾼을 택하시며 이 일꾼들과 세우시는 나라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기름 부으신 왕이었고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했던 용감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다윗뿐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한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학교에서 학원에서 조롱을 받을 수도 있어요. 최근에 전사님도 이렇게 좀 듣게 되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교회 다니는 것이 좀 비웃음의 대상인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주일날 교회를 왜 가냐. 그 시간에 영어 단어 하나를 더 외우고 수학 문제 하나 더 풀어라. 아니면 낮잠을 더 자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아, 그렇지. 나도 대학을 가야 되니까. 나도 성적 올라야 되니까. 아, 그렇지. 영어 단어 외우는 게 맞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요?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자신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이며 우리 친구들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실현할 수 있어야 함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친구들의 조롱과 비웃음 속에서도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다윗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땅을 되찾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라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말씀 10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 친구들의 삶이 더 단단해지고 더 견고해질 거예요. 우리 한 주간 내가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꼭 믿읍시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나라에 동참합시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친구들에게 놀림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비웃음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멍청하다고 바보 같다고 뭐 그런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이 신앙을 견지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들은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내는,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동참하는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는 너무나도 불안정하고 무너지기 쉽고 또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고 절대 변하지 않고 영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동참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어떤 순간에서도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애썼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힘든 상황 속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신앙을 잘 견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